12월 15일 동일교회 한가족 환영회가 열렸습니다. 2019년도 하반기 새가족들을 동일교회의 한가족으로 환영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동일 예배무용 선교팀과 여전도회 중창팀의 아름다운 무대, 그리고 진솔한 간증으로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동일 가족의 일원으로 믿음 안에서 좋은 일꾼, 신실한 성도로 세워지도록 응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12월 20일 국공립 동일 프로이데 어린이집 발표회가 동일 아트홀에서 있었습니다. 사랑을 노래해요, 행복을 노래해요 라는 주제 아래 그동안 연습해온 율동과 노래, 악기 연주를 학부모님들 앞에 선보였습니다.
큰 소리로. 내 안에 닫혀진 문을 열고 찬란히 빛나는 꿈을.
믿음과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 사랑받는 아이들로 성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